다 같이 찾으셨으면 합독으로 하겠습니다. 시작. 열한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예, 오늘 우리 일 팀 어, 헌신 예배인데, 어, 그 제가 그, 어, 구십일 년 유목사님 만나서 어, 육 년 복음 듣고, 어, 그리고 개인 영적인 문제 와서 십일 년간 복음서 딱 들어가고 난 뒤에 그 다음에 하나님 저를 전도 현장으로 그, 들어가게 만드셨어요. 어, 그 전도 현장을 보고 그때 아, 진짜 제자를 키워야 된다 하는 이 그전에도 있었지만은 답을 내고 한 삼 년 그렇게 이제 제자 키우는 일에 나름대로 집중을 했습니다. 에, 그렇게 하던 중에 아, 유 목사님이 화요 집회 때, 어, 그 제가 이제 팀, 이제 우리 사역자들을 그 전문 사역자로 세우고 계속 이제 전문 사역을 찾도록 만들어주고, 에, 그렇게 했는데 어느 날 제게 한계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팀을 어떻게 움직여야 되나 고민 중에 있는데 그때 유 목사님이 어, 현장 포럼을 하라 하는 그 메시지를 딱 듣는데 맞다 싶더라고. 근데 사실 그때부터 어, 팀의 응답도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유 목사님 메시지하는 가운데 어, 팀의 팀 구성이 되고 팀으로 움직일 때 출애굽 역사를 한다 그러더라고. 근데 실제로 하나님 그때요, 처음 우리 이제 팀 포럼을 현장 포럼 했는데 바로 그 주간에 하나님께서 막 문을 막 열어 시작하는 거예요. 뭐 대표적으로 인권사 같은 경우에 뭐 동시에 그냥 막 경로당 막 다섯 군데 문 열리고 막 요양원 막 문 열리기 시작하고 이거 완전 출애굽 역사를 하더라고. 그래서 이제 사실은 어, 교회 안에 또 교회 밖에 이런 시스템들을 어, 결국은 우리가 어, 교회 안에 사-, 성도들을 제자로 세우고 또 현장에 전도도 일어나고 그게 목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팀장을 통해서 지금 계속 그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 또 성경학교를 통해서 어, 실제적으로 팀이 얼마나 중요한가, 어, 팀을 통해서 일곱 군데 성경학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어떤 역사를 받잖아요. 그래서 아마 우리 성도들도 팀이 얼마나 중요하냐 하는 것을 아마 알게 돼요. 그래서 어, 팀의 헌신 예배를 드려야 되겠다. 왜냐하면 또 와서 누가 책임 장로고 누가 사역자고 또 어떤 팀원들이 있고 그리고 또 그 가운데 뭔가 복음의 어떤 신선한 충격을 줄 수 있는 어떤 새가족들이라든지 이런 분들, 그리고 또 실제로 그 안에 사역하는 사역자들의 포럼을 좀 들으면 더 팀에 대한 마음을 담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팀 헌신 예배를 드리게 됐습니다. 오늘 우리 제 일 팀인데 뭐 일 팀이라고 해서 일 팀의 주 메시지는 아니겠죠. 전도운동을 어, 자, 지속을 해야 되는데 문제는 지속하려고 그러면 지속할 시스템이 어, 세워져야 되겠죠. 자, 그래서 먼저 서론에서 오늘 주일 오전에 얘기했습니다만은 우리의 감사의 수준, 뭐 감사뿐만 아니겠지만은 어, 기준과 수준, 어, 불신자는 육신응답이라 그러면 육신 기준이겠죠. 종교인들은 내가 기준입니다. 그러나 복음 가진 성도들의 어, 감사 모든 기준과 수준은 그 하나님이시죠. 그럼 하나님의 기준이 뭐냐라고 할 때 하나님의 구전, 그 기준은 철저하게 구원이라는 겁니다. 구원. 구원. 그래서 오전에 얘기했습니다마는 어, 구원의 비밀을 어, 가진 자가 되어야 되겠죠. 가진 자. 그렇죠. 두 번째는 가졌다면 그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구원의 어, 주신 복, 신분, 권세, 신분이죠. 일곱 가지. 이걸 우리가 누려야 될 것이고, 그리고 권세를 누리셔야 될 것이고, 그러면 우리가 구원의 어, 증인으로 서게 되겠죠. 그게 바로 전도자입니다. 그래서 구원의 비밀을 어, 가진 증거하는 자, 그게 하나님의 기준으로서 여기에서 우리가 늘 감사해야 됩니다. 하나님 어떻게 내게 이 영생에 감춰진 아무도 모르는 그 구원의 비밀을 내게 깨닫게 하셨을까? 진짜 하나님의 은혜구나. 거기에 대한 감사가 돼야 돼요. 이게. 그리고 그 비밀 가진 우리에게 어, 구원받은 자에 주신 어마어마한 복, 그것을 실제로 내게 주셨고 그걸 실제로 누리게 만들어주신 거, 그죠? 그게 너무 감사해야 되겠죠. 그리고 그 정도가 아니고 이제는 거기에 대한 증인으로 하나님 나를 어, 부르셨다고 하는 그것이 우리의 예, 기준 되어야 된다. 자, 그러면 오늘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전도를 지속할 시스템 어, 얘기하면서 너희는 그랬습니다. 너희는. 너희는 말은 하면 절대 제자, 절대 제자. 절대 제자. 어, 절대 제자란 말은 어, 진짜 이것밖에 없다라고 하는 답을 낸 제자를 말합니다. 이것도 해도 되고 저것도 되고 아무거나 해도 되고 시간 되면 하고, 그건 절대 제자가 아니에요. 그건 상대적 제자지. 그렇죠? 절대 제자는 이것밖에 없다. 여기에 내 생을 걸어야 된다. 그게 절대 제자입니다. 그러면 그 제자는 절대 흔들리지 않아요. 사람이 뭘 한 데서 흔들리고 알아준 데서 뭐 그거 없습니다. 기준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래서 너희는 절대제자를 말하는데 다시 말하면 기존 신자를 말해요. 기존 신자. 기존 신자. 그래서 기존 신자 가운데 우리 교회 사역자, 또 어, 우리 교회에 와 있는 이 평신도, 그리고 우리 교회에 와 있는 렘넌트. 자, 이 성, 이 기존 신자를 절대 제자로 만들어야 되는데 어떻게 해요? 철저하게 개인화시켜야 됩니다. 이것이 절대 제자를 만드는 방법이에요. 물론 우리가 만든다는 말 표현이 틀렸어요. 저는 이전에 뭐, 뭐, 뭣도 모르고요. 막 절대 제자 만드는 데 가지고 진짜 그 저와 함께 했던 분들은 엄청나게 힘들었습니다. 뭐 성도들도 말할 것도 없고 절대 제자 만드는 건 아니에요. 나중에 좀 얘기하겠지만 어찌됐든 간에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이 이런 절대 제자를 사역자 가운데, 평신도 가운데, 렘넌트 가운데 딱 준비해놨는데 우리의 역할은 하나님 예비하는 기존 신자 가운데 절대 제자를 개인화시켜주는 책임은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철저히 개인화시켜라. 오늘 얘기했습니다마는 개인화시키는 간단합니다. 내가 개인화되면 돼요. 목사 어떻게 개인화시키죠? 내가 되면 돼.
내가 안 되면 바울 같은 시대적인 전도자를 맡겨놔도요, 그 사람 영적인 문제인 사람 만들어 버립니다. 바울이 어떻게 보면 영적인 심각한 사람이거든요. 그렇죠. 이런 사람이 이상한 사람 만났다. 큰일 나는 거지. 그 사람 정확하게 아나니아 딱 만나게 만들어. 그것도 주님 직접 훈련시켰잖아. 삼 년 동안 아나니, 그 아라비아 데리고 와가지고. 개인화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어, 개인화란 말은 하나님 말씀을 막 듣는데 전부 다 나의 것으로 정리가 되는 걸 말, 정리. 그게 개인화된 겁니다. 아시겠죠? 메시지를 많이 들었어요. 정리가 안 돼가 있어. 기도 엄청나게 합니다. 기도 정리가 안 돼가 있어. 복음 엄청 들었거든요. 복음 정리가 안 돼가 있어. 전도 훈련 받았는데 전도 정리가 안 돼가 있어. 또 뭐 미션 얘기하는데 나의 미션 정리가 안 돼 있어. 아무리 뭐 그 C, C, V, D, I, P 맨날 얘기해도요, 그 개인화 안 되고 내끼 정리 안 되면 내하고 아무 상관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 아는 것 가지고 역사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 괜히 응답 오면서 아는, 아는 척하면요 머리 아파요. 아, 저 사람 말이 아닌데 자꾸 뭐, 뭐 나를 가르치려고 그러고 자꾸 뭐 그러고 들어보면 알거든. 그것 가지고는 절대로 이게 하나 붙이지도 않겠지만은 안 되어집니다, 이게. 음. 그래서 내가 개인화 되어지고 나의 걸 정리되어진 것을 다른 사람을 개인화시키는 제자화, 제자화. 예수님 삼 년 했잖아요. 삼 년 동안 예수님이, 그죠? 칠십 인 제자, 평신도 제자, 사도 제자, 칠십 인 제자, 평신도 제자. 사도 제자는 지금 사람 목회자 제자라고 할 수 있겠지요. 칠십 인 제자는 우리 중직자 제자를 말하겠죠. 평신도 제자는 말 그대로 그냥 평신도로서 제자를 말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예수님이 가서 그랬습니다. 절대 제자라 그러면 이제는 절대 현장입니다. 절대 현장. 절대 현장이란 말은 가지 않으면 안 되는 현장 말합니다. 가지 않으면 안 되는 현장. 그래서 그 현장은 결국 어, 절대 제자가 있는 삶의 현장입니다. 삶의 현장. 그러면 쉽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걸로 돈 낼 필요도 없고 시간 필요 없잖아요. 공무원은 내 자신이 먼저 절대 제자로 우리가 훈련되어지고 내가 어쨌든 공무원이니까 그거 하면 되는 거예요. 학교 교사다 그만두고 전도를 할 필요 없습니다. 학교에서 이거 하면 돼요. 그래서 사업하는 사람들은 돌아다니면서 만난 사람에게 그게 현장이라. 가정주부들은 지역에서, 그러니까 모든 현장이 다 있습니다. 그렇죠? 그게 나의 절대 현장을 보면 됩니다. 아, 하나님이 나의 현장에 역사하기를 원하시구나. 하나님은 내 현장을 축복하기를 원하시구나. 하나님 내 현장에 전도운동을 하기를 원하시구나. 그게 바로 절대 현장을 본 사람이거든요. 그렇죠. 어, 그래서 이 현장에 갔을 때 뭐 해야 되느냐? 말씀 운동을, 말씀 운동. 말씀 운동. 말씀 운동하는데 다른 거 할 필요 없습니다. 기본 메시지입니다. 기본 메시지. 이게 싹 정리가 돼 있어야 돼요. 기본 메시지가 뭐죠? 기본에 전체가 들어있는 것이 구원의 길입니다. 구원의 길. 이 안에 싹 다 들어있다니까. 이거. 구원의 길을 하고 난 영접하잖아, 영접. 영접하고 난 막바로 그리스도에 대한 비밀, 그리스도의 비밀을 전하는 겁니다. 그리스도가 무슨 말이며, 왜 그리스도가 필요하며, 그리고 조건이 뭐며, 그러면 누가 그리스도인가? 그렇죠. 그 그리스도 비밀. 그리스도 얘기할 때 반드시 인간의 근본 문제에 들어가지 않으면 그리스도 선명히 나타나지 않아요. 아시겠죠? 반드시 근본 문제 얘기해야만, 아, 그래서 내가 이유 없이 그럴 수밖에 없었구나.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가 필요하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근본 문제를 모르면, 아, 뭐, 그거 그냥 예수지, 뭐, 꼭 뭐, 우리에게만 얘기하, 이랍니다. 여러분, 다른 게 그리스도 얘기합니까? 잘 안 하잖아요. 예수 얘기 마야지. 기존 교회에서, 뭐, 기존 교회는 표현이 이상한데, 우리 교회 다른 교회 있다고 오시면 물어보시라고. 우리 성도들은 뭐, 원래 불신자로 있다고 우리 교회 처음 복음 받고 그러니까 늘, 아, 그게 그거 이 생각하지만요. 일반 교회 다니는 사람들 물어보라고. 그, 우리 교회 그 어떤, 그, 그, 저, 이, 그, 뭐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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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름 뭐고, 권사님 부인 저번 주 왔잖아요. <laughs> 와가지고 내가 그 얘기했더만은 이런 얘기를 한 번도 안 들어봤다는 거야. 너무 갈급해가지고요. 그래가지고 저기 예수전도단, 저 뭐야, 제주도 가게 되면 열방대학이라고 있어요. 찬양 전문적으로 하는 단체입니다. 그거 가지고 졸업하고 교회 와서 수요일마다 지금 여, 그 여, 여집사님들 그 팀 구성해가지고 수요일마다 찬양 인도하고 그리고 막 전도랑 전도 다 다니고. 근데 자기는 답답해 죽겠다는 거예요. 지금 뭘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대. <laughs> 근데 딱 그래서 얘기하니까 이 얘기를 한 번도 안 들었다는 거야. 그, 그 기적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리스도의 비밀. 이거 하고 나면 뭐 해야 되죠? 일과 축복. 일곱 가지 축복, 일곱 가지 복입니다. 하나님 주신 일곱 가지 복. 신분이 신분. 그죠? 신분이에요. 성령의 인도, 어, 역사, 사단의 길, 천사동원, 어, 천국 시민권, 세계 정복. 그죠? 여섯 가지 저주를 꺾는 권세. 여섯 가지 있죠. 요거. 얘기해 주는 겁니다. 이런 하나하나들을 가르쳐 주지만은 사실은 개인화시켜줘야 됩니다. 이거를 어떻게 그러면 그리스도 비밀을 누릴 수 있는가? 여러분, 그리스도 비밀을 누리는 말은 많이 합니다. 어떻게 누려야 될지를 안 가르쳐줘. 그게 개인화가 안 됐다 그 말이에요. 아시겠죠? 지금 우리 교회 사고는 그런 일, 이, 삼 단계 있잖아요. 지금 전국 전세로 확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가지고 실제로 거기서 응답하는 사람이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말은 그래서 누리라는데 어떻게 누릴 줄 안 가르쳐주고 있다니. 막연한, 막연한 거죠. 그리고 일과 축복, 일과 우리 복 있잖아요. 신분. 이것도 구체적으로 기도해봐라 그러면요, 못해요. 알고는 있는데 연결이 안 돼. 여섯 가지 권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제로 우리 가정에 와 있는 여섯 가지 저주 있잖아요. 다 걸려 있잖아요, 사실은. 그걸 꺾어야 되는데 알고는 있는데 할 줄을 모르는 거예요. 그게 전부 다 개인화입니다, 이게. 그래서 이거를 제가 우리 교회 양육 단계에서 하잖아요. 양육반에서 하잖아요. 양육반에서. 그리고 기도응답의 비밀. 이게 다 기본 메시지거든요. 여섯 번째. 어, 아, 다섯, 어, 자, 자, 기도는 다시, 다시, 다섯 번째는 다섯 확신. 이걸 아시죠? 구인성 기사. 그리고 기도 응답의 비밀. 일곱 번째, 세계 정복의 비밀. 정복의 비밀. 이건 기본 메시지입니다. 이거를 내가 현장에 가서 해주는 거예요. 이걸 보고 뭐라 그러죠? 다락방. 다락방에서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일심으로, 전심으로, 그리고 그냥 지속하면 됩니다. 이걸 보고 우리가 시스템이다. 그래요. 이게 전체가 시스템이죠, 사실은 전체가. 세 번째는 너희는 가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뭐라? 제자를 삼아. 그렇죠.
자, 제자의 기준이 뭐냐? 기준이 뭐냐면 실력 있고 수준 있고 여러분 대단한 사람 아닙니다. 철저하게 말씀에 반응하는 사람이에요. 다르게 말하면 복음에 반응하는 사람. 다른 데 반응하면 안 됩니다. 아시겠지요? 말씀에 반응하고 복음에 딱 반응해야 돼요. 그 사람이 딱 제자입니다. 그 사람 찾아내야 됩니다. 다른 데는 매력이 없어. 다른 얘기하면 수준 낮게 보여요. 이게. 그러니까 철저하게 이게. <clears throat> 자, 이런 제자가 불신자 가운데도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불신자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볼 때 영적 문제 심각하게 보이지요. 치유 대상자 속에도 있다는 깨달아야 돼요. 우리 김유미 권사 같은 경우에 아까 간증했지만은 그렇죠. 본인이 사실은 치유 대상자였잖아요. 근데 하나님 이 년 만에 신권사님이 케이티엑스 타고 가다가 뭐 친구가 필요하면 전화하라고 전화번호 줬는데 이 년 후에 어, 페이스북 들어가가지고 찾았대. 신이사 권사를. 어떻게 찾았는지 몰라. 그래 연락처 찾아가지고 연락했어. 처음에는 굉장히 사람이 막 확 떠가 있더라고요. 붕 떠가 있고요. 뭐 굉장히 혼미하고 뭔가 사람이 막 이런 정신이 없더라고. 내가 집에 심방 갔을 때까지 그랬었어요. 그런데 희한하지요. 갔더만 계속 그리스도 삼직 있잖아. 계속 쓰는 거예요. 종이다, 그, 그 노트에다가 계속 쓰더라고. 와, 하나님이 급격하게 바꿔가는 거예요. 뭐 지금 미션홈 사역하고 있잖아, 지금. 그 내가 김준목한테 또 미션 줬어요. 김유미 권사에 대해서 뭘 어떻게 지금부터 준비시켜라. 근데 미션을 줬습니다. 치유 대상자. 치유 대상자를 치유 대상자로만 절대로 안 됩니다. 그 가운데 제자가 있다. 세 번째는 갈급한 사람 속에 있어요. 갈급한 사람. 영적 문제 있으니까 뭐 갈급하겠지만은 또 충성된 사람들, 뭘 한 가지를 시키면 정확하게 합니다. 나와 아무 상관없더라고. 오히려 애들이 더, 청년들이 더 안 해요. 더 안 해요. 연세 많은 사람 딱 정확하게 하는 거죠. 그 하나님 정확하게 응답 주시는 거야. 어. 충성된 사람. 어, 하나님 딱 사명자 예비해놨거든요. 이 사람 다르죠. 그런데 내가 아까 김유미 권찰 딱 간증 들을 때, 야, 이 사람이 완전 사명자구나. 왜냐하니까 자기 할 얘기 많을 거야. 인생 스토리 거의 안 하잖아요. 계속 미션홈 사역, 사역 얘기하잖아. 여러분 그게 아무나 되는 게 아닙니다. 요 나와가지고 여러분 얘기하고 싶지. 한 며칠 동안 얘기하고 싶고 그거 얘기하고 싶잖아요. 근데 김유미 권사를 보세요. 나는 그 얘기를 좀 해서 어떻게 복음 받고 어떻게 해서 복음의 어떤 이제 이런 얘기를 좀 듣고 싶었는데 그 얘기는 거의 안 하고 그냥 사역 얘기하는 거야. 그거는 다 태어나야 됩니다. 태어나야 돼. 시킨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자, 이런 제자. 어, 자, 그래서 일 팀을 봤을 때 오늘 요 본문에도 나오죠, 그죠? 분명히 예수님이 그리스도고 그 죽으심과 부활을 체험을 다 해놓고 지금 보는 주님 보면서도 의심하는 자가 있었더라 그랬거든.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의 방법. 지금 우리 팀장님들이 팀장 가운데 이런 부분에 고민하는 분들이 있었거든요. 지금 부분에 별로 없더라고. 근데 하나님의 방법 알면요, 그건 고민할 문제가 아니에요. 그거는. 하나님은 연약한 자를 통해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은 무능한 자를 통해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은 실패자를 통해 역사하셔요. 왜요? 오직 그리스도로 말할 수 있도록. 이거는 내 능력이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이다. 내 작품이 아니고 하나님 주신 인생 작품이다. 그걸 간증해야 될 거 아닙니까? 내가 실력이고 능력이고 내 말 잘해가 된다. 여러분 그러면 그는 작품 완전 베리는 거예요. 그거는. 차라리 말 더듬어 샀는데 역사를 놔버리는 거야 그냥. 그 내가 그 저 이 몸이 부산에 그 목사님 <laughs> 그분이 그랬다잖아. <laughs> 그 케이티인가 그 뭡니까 한국도 그 유복에서 따로 들어가다가 한 삼 주 들어가는데 그 들어가랬더만 바빠서 못 들어오니까 그래 다른 분 들어올 기라고 왔는데 말을 하는데 있지요. 일단 말을 알아들을 거 아니야. 말을 잘하고 안 하고 아니고 알아들 무슨 말인지 몰라. 이러 뭐 전화가 목사님 아무리 그래도 말은 좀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아 근데 미안하다 내가 보내서 보내줘. 이분들이 그 말을 못 알아들으니까 알아듣게 귀를 기울이기 시작하는 거라. 뭔 말인가 그러면서 <laughs> 거기서 엄청 살렸잖아요. 그러지 목사 되잖아 그분이. 지금 말 잘합니다 지금. 어. 그리고 그거 보고 우리가 야 하나님 살아 계시구나. 그리고 우리 일 팀에 보면 예를 들면 우리 그 저기 이명단 권사 같은 경우도 사실은 굉장히 그 남편의 핍박이 굉장히 심합니다. 심하고 또 그런 사람이거든요. 근데 보세요 지금 완전 집이 보니까 어제 사진 올린 거 보니까 집이 아예 교회야. 칠판 딱 갖다 놓고 그 칠판 뭐가 필요한 집에. 칠판 애들 딱 치킨 다 삼미기 가면서 막 복음 전하더라. 이명란 권사 개인을 보면 연약한 사람이거든. 연약한 사람이에요. 제가 봤을 때 강하지 않아. 또 우리 신종수 권사 같은 경우도 사실은 어릴 때 굉장히 어렵게 살고 많은 상처를 가지고 있었잖아요. 그렇죠. 우리 김윤 권사는 마찬가지고 한 사람 한 사람 보면요, 연약하고 무능하고 실패한 사람들이라. 어떻게 보면 그게 나는 일 팀, 일 팀의 어떤 어, 구성 멤버들이 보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게 하나의 방법이에요. 난 오늘 어제 보고 받으면서 야, 우리 이명란 권사님, 또 신정수 권사님, 김윤 권사님, 야, 일 팀에서 사역자로 이렇게 계속 세워져가는 너무 기쁜 거예요. 여기 작은, 작은 것처럼 보이지만요, 아닙니다. 앞으로 굉장히 확산돼 갈 겁니다. 어, 그게 하나의 방법이거든. 그래서 우리 일 팀 어, 힘 빠지지 마시고, 그죠? 하나님의 방법 딱 알고 이런 세계복음화 전도 지속할 수 있는 시스템을 계속 세워나가는 그런 일 팀 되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일 팀 헌신예배 드리게 하시 감사합니다. 우리 연약하고 무능하고 실패자지만 진짜 오직 그리스도가 아니면 안 되는 답이 났고, 그래서 진짜 하나님 능력 아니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을 알고, 이제는 우리 현장에 정말 하나님이 하시는 그 구원 역사가 일어나도록 도우시고, 특별히 우리 일 팀을 통해서 절대 현장에 절대 제자를 통해서 전도를 지속할 수 있는 절대 시스템이 세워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수준과 우리의 기준과 또 우리 한계를 뛰어넘어서 정말 온 땅에 하나님이 행하신 명백한 증거를 증거하는 그런 일 팀이 되도록 우리 어, 책임 장로님 조장로님과 또 사역자 우리 어, 김윤 중목과 또 우리 사역자들과 모든 팀원들에게 역사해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절대 시스템. 절대 시스템입니다. 절대 시스템. 이 결국 이제 미션홈을 말하거든. 미션홈요. 미션홈. 내가 이게 되면 현장들을 다락방하면 제자 놓으면 따로 미션홈 불러서, 예, 아시겠죠? 순서니까 우리 하여튼 응답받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우리 하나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 내준 교통 충만 역사하심이 절대 제자가 되고 절대 현장 시스템을 세우며 그래서 전, 어, 무너지지 않는 전도운동 지속할 응답받기를 원하는 우리 일 팀과 또 우리 책임 장로님 조창인 장로님과 또 우리 책임 사역자 우리 김승 주목과 또 우리 모든 어, 사역자들과 제자들 머리 위에 또 우리 모든 성도들 어, 지금 너무너무 어려운 환경 속에 있지만은 이삭의 백 배, 샘의 근원 응답받기를 소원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